그리고 돌파하나 싶더니 다시 내려오지만 다시 내려와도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에 있던 이런 박스권 매물대를 조금 조금 소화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제가 콩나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에 쌍코피를 터뜨려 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일단 증시 상황 한번 먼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주말을 앞둔 금요일임에도 지수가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마감을 했는데, 제가 이 14일 날에 나온 하락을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조정은 아주 건강한 조정이고 오히려 증시를 더 위로 보내기 위한 하나의 조정 모습으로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다음날 눈치 보는 모습을 보이더니 금요일임에도 약간 증시가 나름 강하게 상승을 해주고 기관하고 외인 역시 순매수에 힘을 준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다음 주는 월요일날 미장이 휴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말간 큰 이슈가 없다면 무난하게 흘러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주에 증시가 무난하게 우상향해서 전고점을 뚫어주냐 마냐 이런 모습을 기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코스닥, 코스피 둘 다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고요. 그 전에 요즘 문의가 많이 오는 골치 아픈 종목을 조금 살펴보고 가려고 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고민인 그런 종목이죠. 바로 KC코트렐입니다. 자, KC코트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최근 4월달, 5월달 사이에 좋은 탄소 배출권 관련 이슈들이 나오면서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만들어 내주고 다시 본격적인 흐름을 만들 것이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이 보였고, 단순 흐름으로만 보면 아주 좋은 흐름이 아니었나 싶은데, 뉴스 이슈 같은 경우에도 2040년까지 화력발전소 온실가스 배출 제로 목표 추진, 대체연료 사용하거나 탄소 포집을 채택해야 한다, 뭐 이런 이슈들을 엮으면서 추가 상승 여력도 당연히 나올 것이라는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고, 이 외에도 지속적으로 이슈가 계속 나오면서 4,000원대 위에 자리를 잡아주나 마나 이런 모습을 기대를 했는데, 이렇게 윗꼬리를 남기는 캔들을 보시면서 아무래도 매물대를 체크하는, 흡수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런 흐름이 잘 이어지고 있고 강력한 호재가 나온 만큼 여기서 추가 상승을 아무래도 기대를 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관련 테마 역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 그러던 중 아주 무서운 공시가 나오면서 흐름을 박살내버리는데 바로 유상증자 공시였죠. 자, 이걸 보시면은 KC코트렐 뉴인텍 하한가 350억 원 가량의 유상증자의 뉴스를 내면서 장중이 아닌 장이 끝나고 시간에서 하한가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갭으로 떨어뜨려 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300억 유증 공시가 그것도 장 마감 이후에 나오면서 시간의 장에서 하한가를 만들고 다음날 갭 하락으로 이렇게 이어지면서 현재까지 그 추세를 계속 회복하지 못하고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데, 정말 좋은 흐름 그리고 이슈들에도 불구하고 주주들의 뒤통수를 치는 기습 공시가 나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종목 상담을 주고 계시는데요. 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응 방법은 있나요? 본전 탈출할 수 있을까요? 등등 사연도 다양하게 연락이 오고 있는 중인데, 이런 부분에선 거두절미하고 딱 말씀드리면은 KC코트렐이 물론 탄소 배출 관련 테마에 속해 있고 관련 기술을 충분히 인정받고 있으나 회사 자체의 주주를 생각하지 않는 이런 기습 공시의 유증 같은 건 지금 이런 하락 추세를 만드는 아주 명백한 이유이기도 하고, 적어도 유증의 일정이 완료되고 물량 소화가 되기까지는 몇 달 혹은 길게는 1년 단위를 넘어선 조정까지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사실상 이런 종목들에 당장에 연연하면서 매여 있기보다는 과감한 비중 조절 및 정리를 통해서 좀 더 효율적인 매매로 빠르게 손실을 만회하거나 수익 추세를 타는 게 더욱 좋은 방법이 되겠죠. 좋은 예시로 제가 언급드렸던 루닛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 루닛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시다시피 9일날 57,000원 부근, 59,000원 부근에서 추천이 나갔던 종목인데 9일날에 추천이 나가고 쉬지 않고 이렇게 우상향 고점 만들어내고 지금 조정 구간에 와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제가 이 추천해드린 이날 9일날에 사셨다면 뭐 물론 고점에서 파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고점 매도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니겠죠. 이런 고점에서 파신 분들은 무려 한 100%에서 적게는 100%, 많게는 120% 정도의 수익률을 보셨다고 하실 수 있겠네요. 뭐 지금까지 매도를 하지 않고 가지고 계셨다고 한들 이날 사셨다면 많게는 45%, 적게는 40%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실 거고요. 120% 부근까지 수익률을 봤다. 물론 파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까지도 뭐 추세가 완벽하게 끝난 거 아니니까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겠다. 근데 제가 루닛을 소개해드리고 제가 9일날 소개를 해드리고 진짜 끊임없이 이런 구간에서 계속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린 게 추세가 아직 끝난 게 아니다. 계속 지켜봐야 한다. 추세가 아직 끝난 게 아니다. 계속 지켜봐야 한다를 반복적으로 한 달 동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 당연히 이유 없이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진 않겠죠. 다 이유가 있다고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이런 중요한 타점 같은 거는 연락을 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캐시코트를 보면은 물론 뭐 좋은 기술력, 테마 흐름은 좋았으나 그 흐름이 끊겨버린 만큼 적어도 몇 달간은 조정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 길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년이 넘어가는 연단위가 될 수도 있는데요. 정말 머리가 뜨겁죠. 이런 종목 정말 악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의도적으로 시간 외에서 공시를 내는 것조차가 정말 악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종목 어디서 물을 타야 하는지, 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는 꼭 연락 주시길 바라고, 또 문의가 많이 오는 골치 아픈 종목 중에는 정말 꾸준하게 옵니다. 금양, 얘는 정말 신기하리만큼 꾸준하게 상담이 오는데 하락 추세에 들어갔고, 물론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런데 지지를 받고 반등을 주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말 그대로 기술적 반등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락 추세가 끝난 게 아닙니다. 이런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이런 곳에서 물리면 정말 좋지 않아요. 좋지 않습니다. 정말. 하여튼 뭐 기술적 반등 정도야 노릴 수 있지만 그런 걸 노리고 들어가기보다는 하락 추세에 있는 놈을 굳이 매매할 이유는 없겠죠. 자, 또 한 종목 백광산업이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좋은 흐름을 만들면서 마지막 날에 거의 상한가 27% 상한가까지 도달을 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악재가 나와버리는 무서움을 보여준 종목인데 이것도 뉴스 어떤 악재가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래펑 백광산업 본점 압수수색 200억대 횡령 혐의. 이 200억대 횡령 혐의가 전 대표님인데, 전 대표님이 뭐 언제 뭐 그런 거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런 뉴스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악재죠. 횡령 뉴스는 정말 엄청난 악재입니다. 자, 그래서 27%에 있던 놈이 거의 하한가 부근까지 가서 마감을 했고 시간외에서 하한가로 들어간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다음날 확인해 볼 필요도 없습니다. 이런 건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이런 데서 엇박 매매하면 정말 계좌가 녹아날 수도 있으니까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추세를 타고 갔다, 이런 곳에서 매수를 했다, 악재 나오면 정말 막 50%짜리죠. 60%, 50%짜리 이런 곳에서 매수를 하고 이런 곳에서 매도를 하고 계속 지켜보겠죠. 너무 머리가 뜨거우니까 이런 종목을 버리지 못하고 지켜보다가 뭐야 이거 악재가 해소가 되나 하면서 또 이런 곳에서 매수하고 나중에 또 이런 곳에서 매도하고, 이런 엇박 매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엇박 매매가 정말 계좌가 거꾸로 갈 수 있고 녹아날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거 정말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일찌감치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보시는 중이죠.
그러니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적어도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면 말씀을 해주셔야 할 거고, 아니다, 난 이미 정리했고 복구가 필요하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주 좋은 종목 영상 끝까지 보고 확인하셔야겠죠? 물론 영상에선 자세히 말씀드리기 어려우니 자세한 매매 전략까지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상단 번호를 통해서 문자를 주셔야 한다는 점, 무조건 주시지 않으면 영상을 보는 의미가 퇴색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렇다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볼 필요가 없다? 당연히 아니죠. 충분히 좋은 내용을 올려드리고 있고 언급을 드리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의 팁, 이슈, 테마, 재료 해석, 종목 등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관점을 넓혀가면서 꾸준한 계좌 우상향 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이라도 해주시고요. 자, 특히 계좌의 종목들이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50% 뭐 이러신 분들은 정말 꼭 구독하셔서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을 해드릴 테니까 내용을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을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흐름을 만들고 있는 만큼 더 늦지 않게 확인하고 꼭 연락 주셔서 자세한 내용 받으시라는 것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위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제가 말해드릴 종목은 바로 해성 DS입니다. 자, 해성 DS 회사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해당 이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성 DS는 2014년 3월 설립된 기업으로 반도체 substrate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주요 매출도 반도체 substrate에서 판매해서 발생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둘 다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특히나 기관 수급이 되게 좋다는 점, 이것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외국인도 뭐 잠깐 수급이 들어왔다가 빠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기관 수급이 쭉 이어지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좀 더 깊게 파고 들어가서, 자, 해당 기업을 보면은 역시나 substrate를 생산하는 반도체 후공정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반도체 substrate에 사용되는 원재료 등에 따라 lead frame과 패키지 등을 나눌 수가 있겠죠. 자, 주요 제품 보시면은 lead frame, 그리고 패키지, substrate 등 기타 그래핀, 자, 매출도 보시면은 lead frame, package substrate, 그래핀. 자, 이런 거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시죠. 반도체 재료, 후공정, 패키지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해성 DS 2022년 TI 최우수 공급업체상 수상을 했다고 하네요. 자, 이런 뉴스도 있고, 이창양 산업부 장관 해성 DS 방문, 반도체 기판 3,700억 원 투자하겠다. 이런 뉴스도 2014년 5월 16일 이렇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지금 반도체 이슈는 정말 좋죠. 평택 지제역 역세권의 33,000 가구 K반도체 배후도시로 키운다. 이런 이슈. 그리고 엔비디아, SK하이닉스의 러브콜 차세대 D램 선두 굳힌다. 정말 좋은 이슈죠. 그리고 이것도 정말 좋은 이슈인데 SK하이닉스 HBM 생산을 2배로 늘리겠다. AI 반도체 수요에 대응하는 모습을 보인다. 이런 뉴스가 나와 있고, 자, 글로벌 반도체 재료 시장 93조 원 연매출 최고 기록을 경신했다고 합니다. 보시면 한국도 6.3%가 성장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해당 이슈들만 보셔도 대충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죠? 지금 반도체가 되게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그에 걸맞게 반도체 재료 업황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SK하이닉스가 HBM 생산을 2배로 늘리겠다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이런 모습은 AI 반도체 수요를 신경 쓰는 부분으로 해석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 이런 경우엔 후공정 라인을 중심으로 추가 장비 도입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도 정말 꼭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 HBM 생산을 늘리면 그에 맞는 후공정 장비, 즉 패키징 설비를 늘려야 하는 게 당연하고요. 그 전에 HBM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고사양 메모리 반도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AI 관련 엔비디아의 GPU 수요가 폭증하고 있죠. 폭증하면서 AI 학습에 필요한 것을 잘하는 칩이 GPU고, 이 GPU에 들어가는 고사양 메모리 반도체가 HBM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HBM의 수요가 증가하면 그래픽 D램의 수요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의문도 들 수 있는데, 이 둘의 장단점이 존재하고 응용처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크게 연관성을 만들기는 어렵고, HBM이 그래픽 D램 대비 가격이 3배 혹은 5배 이렇게 차이가 나다 보니까 제품에 따라 나뉘게 되겠죠. AI 서버 수요에는 HBM이 들어가고, 범용 컴퓨터나 뭐 게임기 콘솔 등 뭐 여러 전자기기에는 그래픽 D램이 좀 더 들어가는 모습을 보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에서 HBM, 뭐 그래픽 D램, 그리고 뭐 DDR5 등등 여러 D램의 수요가 늘더라도 결국에는 반도체 재료, 부품, 후공정, 그리고 패키징 하는 업체들이 당연하게 수혜를 볼 것이고, 그에 맞는 주가 흐름도 당연히 만들어주고 있고, 그중 하나인 패키징 업체가 바로 해성 DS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일단은 추세를 보기에 월봉을 한번 볼게요. 자, 월봉 보시면은 이렇게 고점을 만들어주고 흐름을 잃고 있다가 다시 추세를 올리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자, 주봉으로 넘어와서 주봉으로 좀 더 또렷하게 보이시죠? 추세가. 자, 일봉으로 다시 넘어와서 자, 완벽하게 이렇게 저점을 다지고 추세를 만들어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런 저점들이 있죠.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 나가다가 이런 곳에서 고점을 만들고 힘없이 떨어지는데, 이런 부분도 잠깐 숏커버링처럼 이렇게 이런 물량들이 다시 한번 또 떨어져서 저점을 만드는데, 이 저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저점이랑 맞물려서 지지를 받고 진짜 다시 상승 추세로 돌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좀 더 가까이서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저점 하나를 만들고 이 저점은 전에 있던 지지를 받는 구간에서 저점을 만들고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주는데, 이런 박스권을 엄청난 거래량을 섞어서 돌파, 그리고 돌파하나 싶더니 다시 내려오지만 다시 내려와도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에 있던 이런 박스권 매물대를 조금 조금 소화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그렇게 힘을 잃어가면서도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결국에는 이런 지지를 높여요. 조금 조금 지지를 높여나가는 모습. 자, 이렇게 보시면은 확실하게 보이시죠? 흐름이. 자, 저점을 높이면서 결국에는 추세의 흐름을 깨지 않고 추세를 상승 추세로 만들었다. 자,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겠죠. 자, 중요한 거는 이런 추세에서도 매수에 대한 방안이죠. 디테일한 뭐 타점이라던가 비중, 타이밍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구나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특별 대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단 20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내용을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마시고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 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 등에 물려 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그런 건 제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까지 들고 자식까지 물려주겠다 뭐 이러면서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며 제과 콩나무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